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월 십칠일 오후 열 시입니다. 자, 요즘 시장 아, 테마별로 순환매가 잘 돌고 있고요. 자, 업종으로는 반도체, 자, 전력, 또 어, 로봇 쪽이 아, 가장 강합니다. 자, 일단 어, 주식이 이제 어, 바닥을 탈출 중인 이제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동진쎄미켐인데요. 자, 동진쎄미켐의 기업 정보를 보시게 되면, 야, 분기별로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천억대 이상의 영업이익을 올리는 거고, 자, 이렇게 놓고 보더라도, 자, 올해 이렇게 해놓은 것도 여기가 이제 구백칠십일억이니까 벌써 천오백억이 넘게 해놨어. 그러면 이제 이때로 무난하게 돌아간다는 얘기인데, 자, 현재는 자, 인기가 없습니다. 자, 세력이 안 건드려줘서 그런 건데요. 오늘 처음으로 그나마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를 해준 겁니다. 여하튼 간에 실적은 굉장히 좋은 회사지. 자, 이 부분은 아, 분석이나 어떤 기본적인 분석 부분에 대해서는 아, 뭐 이렇게 아, 전부 다 틀리게 하는 부분도 있고, 아, 또 하나 부분은 결국 주식은 수급인데, 자, 현재까지는 수급이 좋지 않습니다. 자, 동진쎄미켐의 차트를 보면 여기 오만 천오백 원에서 흘러내린 거야. 야, 정말 살벌하게 흘러내렸어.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차트 설명드리면, 이게 이동평균선인데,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쭉 아래로 내려온다는 것은 주가가 계속 밀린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 현재 요 부분은 자, 바닥 구간에서 역배열 구간이었지. 이때까지만 해도 역배열 구간에서 여기서 이제 버티고 있는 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거야. 자, 이때 요 정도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여기도 있는 자리인데, 중요한 자리지 여기가. 아, 이건 뚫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이틀봉으로 놓고 보면 이 자리가 예전에 이 자리야. 어. 참 기업의 실적과 모든 부분에 대한 펀더멘탈은 똑같은데 <laughs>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원래 주식이 이래. 이때 이렇게 솟구쳤지. 음. 자, 이때 여기서 이제 하염없이 밀려 내려온 거고. 자, 이런 부분은 고점 부분이 현저하게 얕아진 부분도 아니니, 자, 이 부분은 과매도 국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일봉으로 다시 들어왔을 때, 자, 이 부분을 앞으로 이제 벌어지는 요 사례를 말씀드릴 텐데, 왜 이 종목을 일 번으로 했느냐. 자, 두 번째 종목은 고영이란 종목인데 백이십 선은 돌파를 못한 거야.
자, 이 친구는 백이십 선에 바짝 붙여놓은 거고, 이 친구는 백이십 선을 돌파한 거야. 자, 이때 우리가 기준으로 가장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자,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가 있고 또 그냥 반도체 부분이 있어. 이 차트들을 놓고 보면 자, 일봉으로 여기서 밀릴 듯 밀릴 듯 하다가 여기 양봉으로 이렇게 들어온 모습이야. 자, 이 부분은 추가적인 상승을 어느 정도 어, 기대해도 좋은 부분인 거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백이십 선을 돌파한 모습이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바닥에 꺼졌다가 여기까지 올라온 건데 아직까지 바닥에서 헤매이는 종목, 어, 그 부분인 거야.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자, 일목균형표에서 이백 분봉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 차트에서는 자, 일봉은 이 년 동안의 기간이고 이백 분봉은 일 년 동안의 기간입니다. 여기 보면 계속해서 하염없이 흘러내리던 주가가 여기에 한번 부딪히면서 돌파 못한 자리에서 이렇게 밀렸잖아. 자, 여기에 또 이러고 있는 거야. 자, 비싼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단 여러분들께서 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주식을 바닥에서 사는 것과 어, 빨리 상승하기를 바라는 이 부분은 틀리게 움직인다는 거지. 여하튼 간에 이백 분봉에서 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확대를 시켜서 놓고 보면 이 부분에서 부딪혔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치게 밀린 거야. 삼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오십 퍼센트가 밀린 거야. 차트에선 간단하지만. 자, 지금 현재 다시 자리를 잡고 요 중요한 자리를 돌파해서 자, 요쪽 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고영인데, 고영 자체는 아, 실적이 아니라 이 친구 자체는 어느 정도 수급에 의해서 자리를 많이 잡았다라고 놓고 보여집니다. 고영의 실적을 보면 실적이 눈에 튀게 이렇게 막 많이 나는 회사는 아니지만, 자, 주가 자체는 여하튼 실적이 좋은 동신 쎄미켐보단 좋고요. 아니, 재무구조는 다 좋아. 어, 돈 버는 회사들은 재무구조 좋지. 자, 고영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틀봉에서 걸리는 거야. 음. 이 자리야. 이렇게 뛰었던 자리, 이 자리는 중요한 가격이기 때문에 얘도 이 가격에서 요 정도쯤 극복하고 올라온다면 시간을 두고서 점진적으로 상승하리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주들이 백이십 선을 다 올라탔는데 못 올라탔다는 건 곧 조만간 올라탄다는 얘기지. 자, 일목균형표 이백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자, 돌파를 하고 여기 요렇게 있는 모습이야. 자, 과거 자리를 놓고 본다면 결코 비싼 게 아니야. 이 부분은 여러분들. 바겐세일 구간인데 조금 인기가 덜해서 다른 반도체주들보다 반등을 못한 편인 거고. 자, 유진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진테크 같은 경우에 자, 시가총액 팔천육백팔십오억인데 기업 정보를 보다 보면 자, 분기적으로도 이렇게 이익이 많이 나고 있고 연간으로 자, 이천이십삼 년을 바닥을 찍고 자, 올해 복구되고 어, 네, 올해 그러니까 이건 내년이지. 이천, 이건 이천이십사 년이고 이제 올해 어, 굉장히 좋아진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영업이익이 났던 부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근데 주가는 그렇지 못해. 음. 자, 이 부분은 그나마 앞에서 보는 거랑은 틀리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조금 좋은 모습이야. 어, 여기 뛰었던 모습인데 이 부분 돌파하고 올라와서 여기에 있는 거지. 이게 지금 여러분들께 순서껏 어, 제일 바닥, 그 다음 바닥, 그 다음 바닥 이렇게 순서껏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일목균형표 이백 분봉으로 가보게 되면 얘는 이렇게 해서 좀 하얀 게 보여 밑에. <laughs> 어, 이렇게 된 거야. 자, 오랜 기간을 눌려있던 부분을 탈출을 한 거고, 이 부분이 이제 여기서 뭐 박스권 치다가 가던, 음, 아니면, 음, 옆으로 늘었다가 가던 요 형태를 띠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종목은 두산테스나인데, 자, 얘도 못 뚫고서 있다가 오늘 뚫은 거야. 오늘 여기 이렇게 있다가 오늘 뚫었어. 자, 이 뚫은 모습을 일목균형표 이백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음, 자, 요 부분에서 요렇게 파동 주다가 여기서 올려 세워놓고 요렇게 뜬 거야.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앞서 말씀드린 종목은 다 이런 비슷한 흐름으로 시간을 두고 상승한다라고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성엔지니어링인데 이 친구는 빠진 게 별로 없어. 음, 빠진 게.
이 부분은 수급이 굉장히 좋은 거지. 음. 자, 요 부분에 대해서도 빗각 부분을 아슬아슬하게 탈출한 부분이고, 눌림목이 온다면 먼저 뜬 게 있으니까, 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이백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이백 분봉 보면 이런 형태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친구도 여기서 이렇게 눌려 있다가 이렇게 탈출을 하고 난 다음에 요만큼 시세를 줬잖아. 음. 뭐 이만 육천 원대에서 한 삼만 삼천 원까지 간 거야. 그러니까 이 수익률은 이런 정도로 보시고 이익이 났을 때 실현하시고 또 눌림목일 때 사고 이런 전략도 좋은 거고, 여하튼 간에 이 친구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다른 종목들에 비한다면 다른 종목들은 현재 이 구간에 머물러 있다는 얘기야. 이 구간에. 이제 막 탈출하고 나와서 가장 저점인 종목. 음. 얘랑 비슷하지만 그나마 좀 하얀 거 보이는 애. 어. 그나마 요 하얀 거 좀 보이잖아. 얘는 하얀 게 없어 지금. 동진쎄미켐은. 자, 얘 같은 경우도 하얀 게 좀 보이고. 자, 주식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 비슷하게 움직이지. 자, 여러분들께 이제 이런 부분이 귀찮다면 이게 보면은 반도체주들을 놓고 봐도 어떤 건 많이 오르고 어떤 건 조금 오르고 이렇게 되잖아. 근데 가장 무난한 투자를 원하신다면 자, 이티에프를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 자, 두, 두 이티에프지. 요 두 이티에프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파동과 수급선에 대한 부분인데 <clears throat> 오늘 저는 익절도 많이 했고 뭐 손절한 종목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주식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멘탈 관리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자, 이제 필옵틱스야, 유리기판 강하지. 음. 자, 여기 보면 얘는 여러분들 오선 타고 쭉 달려가는 거야 지금. 어, 로켓포 쐈어. 어. 요 자리가 이제 중요한 일월 팔일 자리였었는데 일월 팔일 날 이 친구가 이만 팔백 원에서 시작했으니까 얼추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난 것 같아.
제 있는 사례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나는 얘를 택했어. <laughs> 야, 씨. 이때가 일월 팔일이야. 이만 원대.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laughs> 얘는 파동을 거친 거야, 여러분들. 요렇게 파동을 거치다 보니 이런 거고, 얘는 오선 타고 달려서 이런 거야. 이 부분은 투자자한테 늘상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어. 어떤 게 먼저 가느냐의 게임이니까. 어. 나는 얘를 택했네. 자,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 이런 부분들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제가 보유하고 있는 반도체 종목 말씀드리면, 자, 에스티아이입니다. 에스티아이 같은 경우에 음, 여기 요렇게 해서 올라온 거야. 음. 자, 이 부분을 놓고 볼 때 방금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얘랑 모양이 똑같아. 그냥 백이십 선 위에 좀 치고 올라온 거. 어, 요렇게. 어. 자, 요 구간에서 계속해서 분할 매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남은 부분은 이제 신경 안 쓰고 끌고 가는 거고, 좀 팔아놓은 거는 많이 밀리게 된다면, 기회만 준다면 또 매수를 할 수도 있는 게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요 종목이야. 자, 빗각 부분은 이제 탈출했고 여기 요렇게 있는 모습인데, 이 부분도 일목균형표 이백 분봉 아까 이제 에스티아이도 안 보여드렸는데 에스티아이부터 보여드린다고 하면, 어, 여기서 요렇게 횡보구간을 거치다 오늘 요렇게 올라간 거야, 여러분들. 어, 돌파를 얘는 너무 많이 밀렸으니까 돌파를 하고 요렇게 된 부분인 거고, 지에스티를 놓고 본다면 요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이 부분 지우고 보면, 음, 뭐 여기서 어찌어찌 해갖고 뭐 탈출하고 요 부분 요렇게 하고 있다가 올라갔고 지금 횡보구간 요렇게 되고 있는 부분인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주식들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야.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음, 어떤 마음을 갖고 여러분들께서 접근하시느냐야. 자, 비교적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뜨지 못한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 분 봉으로. 음. 다 위치가 고만고만한 겁니다, 여러분들. 캔들 놓고, 놓고 봤을 때 이 친구가 이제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이 친구 자체도 음, 요 백이십 선 돌파를 초읽기를, 어, 초읽기인 거지 이제. 어, 다 비슷한 입장이야.
바짝 붙여놨고. 자, 이 부분이, 어, 이평선 부분인데 느낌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얘는 똑같은 입장에 있다 오늘 올라온 거야. 어. 그래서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유하실 때 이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거지. 반도체 종목을 보유 못한, 안 한 분들이 지금 이제 관심을 가지셔도 될 만한 종목을, 바닥 탈출일 종목을 말씀을 드린 거고, 음. 이 부분은, 음, 조금 기다리시면 순환매 속에서 비슷하게 맞춰진다라고 보시면 돼. 이렇게 차이만 안 난다면. 아, 이게 순서 다시 정리해 놨잖아, 내가. 일봉을 <laughs> 보면 얘는 솟구친 거야. 우선 단기 수급선입니다, 여러분들. 자, 와이씨캠이 달렸다가 요렇게 딱 올려놓은 거야. 얘가 이 등. 어. 여기서 거래 터지고 여기서 거래 터지고, 이 음봉은 다 덮은 거니까. 자, 하다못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도 올라와서 미역널기 중이야. 아, 얘는 파동만 주고 있어. 이 파동 끝에 올라가는 건 맞는데, 아이씨, 스트레스 너무 받더라고. <laughs> 얘냐 얘냐 하다가 <laughs> 얘를 고른 거거든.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항상 그거 저기 뭐야 신경 저기 뭐야 신경 쓰일 수밖에 없어. 산일전기가 이, 이날 떴을 때, 일월 십오일 날 떴을 때 스트레스 무지하게 받았어. 왜? 난 재룡이를 <laughs> 잡았거든. 그런데 지금에 있어서는 수익률이 거의 비슷한 이런 부분으로 됐어. 어. 산일전기가 상승하고, 음, 이렇게 두 번 밀렸는데, 제룡전기는 자, 요렇게 해서 올라온 거 보면 매수 시점 부분에 대해서는 비슷해진 거니까 이 부분은. 음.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 자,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늘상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어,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이지, 신경이 또 쓰이는 부분이고, 그런 게 싫다면 이티에프를 하셔야 되는 거고. 자, 또 하나 부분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아, 너무 한 업종에 많은 투자를 하지는 않으시는 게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 왜냐하면 한 업종에 여러 개를 갖고 있다 보면 그 업종이 안 좋아졌을 때, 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반도체 종목들 돌아본 거고요. 자, 반도체 주들은 이티에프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음, 지금 현재 좋습니다. 자, 아주 화려하게 움직이지는 않지만 꾸준히 상승하는 거고, 자, 그 이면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는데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요렇게 보면 요게 고점을 돌파를 한 거야. 그러니까 파동 속에서의 직전 고점을 돌파한 형태로 놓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때 요렇게 파동 준 거고, 여기서 이렇게 파동 주고 소파동 나오고 지금 현재는 요렇게 돌파를 한 거야. 일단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체가. 자, 이 부분은 고점 돌파를 한 영역, 영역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반도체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업종 중에서 종목들 너무나 많습니다. 자, 신중하게 잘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자, 어떤 종목을 어떤 마음으로 매수하느냐에 따라 틀린 거지. 어, 기다리면 비슷하게 맞춰줘. 얘는 이제 보다가 안, 못 샀는데, 어, 야씨, 리노공업도 좀 많이 올라갔고 그동안에, 응? 응. 바닥에서 이오테크닉스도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 올라왔는데 얘는 왜 못 올라오지 했는데 오늘 올라온 거야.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기다림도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조은빠님, 수지님, 남기수님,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